네, 논현동의 2023년 완공 예정인 상지카일룸 M입니다. 현재 보여드리는 타입은 A타입이고요. 24평형이고 1.5룸입니다. 총 88세대가 거주할 예정이고요. 현재 세대는 이제 16억 초반부터 금액이 시작됩니다. 먼저 들어오게 되시면 거실 공간입니다. 네, 거실은 이제 다른 고급 오피스텔 상품보다는 굉장히 큰 편에 속하고요. 바로 옆쪽으로 주방 공간입니다. 네, 주방은 이제 독일 가구인 라이트이 제품을 사용하셨고요. 네, 와인 냉장고, 그리고 식기세척기, 냉장고 등 이제 기본적인 옵션은 모두 빌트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인덕션 오븐까지 모두 가지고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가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빌트인 냉장고도 있기 때문에 1인이나 2인 가구에 적합할 것 같고 들어오신다면 따로 가져오실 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이제 침실 공간이고요. 층고가 매우 높습니다. 바로 옆쪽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네, 붙박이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열게 되시면 안쪽으로 이제 조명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고 층고도 높기 때문에 위쪽까지 넉넉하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네, 이쪽 이제 세면대와 그 다음에 샤워부스, 그 다음에 화장실까지 있고, 아까 제가 영상을 시작한 부분에서 화장실로 바로 들어오는 것도 가능한데요. 이쪽은 이제 슬라이딩 도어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는 닫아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넉넉한 수납 공간과 네, 신발 수납 공간과 네, 외출하실 때 아니면 또는 집에 들어오실 때 스타일러 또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제 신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있습니다. 네, 논현동의 2023년 완공 예정인 상지카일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